한국수자원공사에 대해서 조금은 소개를 하고 좀 소개 조금 할게요.
네.
네.
아, 네.
<laughs> 수질 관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사업으로 들어가고요.
수질 관리. 네.
뭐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아니면 댐을 이용한 수력 발전 관련된 부분들을 하고 있는 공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인턴십이 이제 끝나면은 정규직으로 들어가면은 뭐 입사 기준과 비율이 또 어느 정도인지.
네. 아, 네네네.
비율이 정해져 있기보다는 80점 이상 절대평가인 것 같더라고요. 다시 면접을 보는 그런 시스템인데 웬만하면 그 이상은 나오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취업이 너무 어려우니까 들어가셔서 정말 기를 쓰고 그 기간만큼은 어떻게든 막 해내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정규직 전환은 그래도 전환율이 그렇게 막 사악하진 않다라고
많겠죠.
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기업 특성상 인턴을 많이 굴리지 못해요. 실제로 태도적인 부분들을 되게 많이 보는 것 같고요. 평판, 뭐 태도, 그리고 이제 근태 관리 이런 부분들만 잘 해주셔도 크게 문제 없이 정규직 전환을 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빨리 필기를 열심히 공부를 해주셔야 한다는 거죠.
맞아,
네.
네.
맞아. 보니까 이 전환 심사 대상이 4개월 인턴 근무 중에 근무평가 점수가 만점의 80% 이상인
네.
네.
분들이고 결정이 나는 거는 근무평가 점수랑 전환 면접 점수를 합해서 만점의 80% 이상인 경우가 기준이라고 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수자원공사요.
네.
지원할 때 유의할 점이 있을지. 점수가
서류 전형에 있어서는 토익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가점 주는 영역들이 따로 있습니다.
네.
어학성적 기준으로 최소 자격 기준은 아까 뭐 말씀드렸던 것 같고요. 어학성적 환산 기준 이런 기준들도 있고, 그리고 지금 행정직렬 인정 자격증이라고 해서 이제 가점 영역들이 있는데 자격증이 10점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IT 같은 경우는 컴활 1급, 그리고 정보처리기사, 회계 분야 같은 경우는 재경관리사나 전산세무, 회계관리, 회계운용사, 안전 같은 경우는 기사, 그리고 한국사 요렇게 해서 지금 취급을 하고 있는데 이 가점 영역 자격증들을 은근히 다 챙기셔야 돼요. 네, 그래서 뭐 컴활이라던가 한국사 정도는 가지고 계셔야 가점 영역 10점은 챙겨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자격증.
그리고 기술직렬 같은 경우는 자격이 20점인 이유가 기사 때문에, 보통 기사가 하나당 10점이거나 그런 식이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기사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챙기셔야 되는데 사실 지금 지원을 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다 준비가 되어 있으시지 않을까
돼 있겠죠? 네, 네.
네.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부터는 사실 필기죠.
그렇죠.
네.
필기. 그럼 뭐 분야별 지원 전략이나 팁이 따로 있을까요?
만약에 지방 근무하시는 거 괜찮다고 하시면은 꼭 한강유역 아니더라도 낙동강, 금강, 영섬 이런
네.
네.
쪽으로 지원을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죠.
맞습니다.
네.
네. 필기 전형 같은 경우는 이제 NCS 직업기초능력평가 50이랑 직무능력평가 50인데 이게 법 쪽이랑 일반 직군 쪽이랑 또 다르기도 해요. 그래서 필기 과목 잘 보셔야 하고요. 지금 법학 같은 경우는 민법이랑 행정법, 그리고 경영 같은 경우는 회계, 재무, 인사 조직까지 같이 나오고요. 경제는 미시, 거시까지, 그리고 행정은 전반적인 행정 다 나오는데 한마디로 단일 전공이기는 한데요. 사실 그래도 지금 뽑는 게 법학을 그래도 4명을 뽑으니까 법학 쪽 전공하셨던 분들이 사실 법학은 단일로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행정이나 법학 같은 경우는 특히나 단일로 잘 안 나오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좋은 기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전공 분야가 이제 30문항으로 75%고요.
네.
그리고 이제 K-워터 수행사업이 10문항 25%인데 이거는 좀 단순 암기 그리고 이해하면서 어차피 자소서도 쓰시고 면접도 보셔야 해서 어차피 알고 계셔야 되는 거라 지금부터 준비하셔도 K-워터 수행사업 이거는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gasps> 그래요?
잡스원오원 매일 오후 5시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요.